3번은 조심하세요. 훈민정음이란 문자의 이름인 동시에 그 문자를 설명한 책의 이름이기도 하다. 자, 이게 이 문제가 처음에 나왔을 때 당락 결정 문제예요. 왜 그러냐? 가장 일반화된 문제. 우리 고시 공부하는 학생들은 일반화된 문제에서 실패하면 그냥 밀리는 거예요. 자, 훈민정음, 우리가 이제 훈민정음이 우리나라 말 자체를 훈민정음이라고도 하고, 얘가지. 그러면 우리 훈민정음 해례본 상주본을 만들어 놨어. 그것도 뭐라고? 표지가 훈민정음이라고 해. 그게 훈민정음이란 문자 이름인 동시에 그 문자를 설명한 책 제목도 뭐라고? 훈민정음이라고 했더라. 됐죠? 그러니까 맞죠? 문자로서의 훈민정음은 유네스코에서 지정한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되어 있다. 이게 아주 뭐야? 이게 훈민정음은 유네스코에서 지정한 세계문화유산, 세계문화유산. 이거 들어봤는데 거기에 여기서 밀렸어요. 그 당시. 세계문화유산 맞죠? 근데 이게 정답이거든요. 야, 이제 금방 뭐라 했어? 훈민정음은 됐지? 우리 문자이면서 문자가 세계 뭐라고? 문화유산은 아니죠. 문자가. 이해가지? 그러면 훈민정음 설명한 책 단 한 권만 있는 것이 아니라 뭐라고? 여러 권 있어. 이해가지? 그런 게 반드시 뭐라고 그래야 돼? 훈민정음 해례본이라고 해야 돼. 해례본. 훈민정음 해례본. 이해가지? 그러니까 나 봐봐. 훈민정음에 대해서 써놓은 책이 A본도 있고 해례본도 있고 정인지서가 있었는데 이렇게 나뉘어서 문검이 있는데 됐지? 정인지서나 A본이나 이것이 세계문화유산이다 요 말이 아니라 뭐라고? 그 중에서도 해례본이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되어 있다 요 말이에요. 됐지? 살짝 뒤틀려 놓은 거야. 훈민정음 해례본은 한글의 음가와 제자 방법, 한글의 사용 방법 등을 한자로 적은 것이다. 한자로 적은 포인트야. 네모. 자, 훈민정음 해례본을 만들었어. 자, 이렇게 봐봐.
자, 요 말이 해례본에서 아니 참 음가도 거기서 설명해 놓고 다 설명해 놨다 이 말이야. 아니 뭐 설명해 놓은 거 모르면 훈민정음 해례본이에요. 만약에 문제 나왔다 뭐 A본이랄지 가지 마세요. 그러면 거기 뒤에서 뭐라고 한글 사용 방법, 제자 방식 이걸 뒤에서 보니까 뭐요? 한자로 적었다. 아니 나란 말씀이 한글로 적었던데요. 그 말이 아니에요. 그러니까 이 말은 처음에 훈민정음을 이렇게 만들어 놓고 훈민정음을 만들어 놓고 아이 나머지 우리 한글을 다 몰라. 훈민정음 만들어 놨는데 근데 그걸 한글로 써놓으면 되겠습니까? 그 전까지 우리는 언어 생활을 표기를 무엇으로 했어? 한자 표기했죠. 그게 우리 문자가 한자를 사용했으니까 한자로 설명을 해놔야 맞지 않냐 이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걸 아니 한자로 이렇게 표기를 해놓고 먼저 이놈으로 딱 표기를 했어. 세종어제 훈민정음 이렇게 시작해. 되지? 그러면 요놈을 해놓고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주석으로 이렇게 주석으로 주석이다라는 밑에 해설을 뭐라고? 맞춰서 한글 표기를 했어. 그러면 이렇게 한글 표기를 했다. 한글 표기했다. 자, 그러니까 요 말을 가만히 생각해봐. 말을 바꿔보게. 아니 훈민정음 해례본은 이해가지? 먼저 처음에 세종어제 훈민정음 이렇게 한자로 써놓고 밑에다가 뭐라고? 우리 한글 표기를 해놨다고 맞춰서 보라고. 그럼 아, 한자로 표기한 것이 우리 한글이 요 말이었구나. 나란 말씀이 밑에다 써놨다고. 먼저 한자로 먼저 기록을 해놓고. 그러니까 됐지? 이렇게 했기 때문에 요 해례본을 이렇게 했기 때문에 자 뭐라고? 우리 자 한자로 먼저 표기하고 뭐라고? 한글로 했으니까 한자를 무엇으로? 한글로 번역했다 이 말이야. 이 말이 뭐라고? 이해가지? 언해본이라는 말이. 언해본 이해가. 그러면 여기 맨날 요거 만들어 놓고 요거 대 훈민정음이 요렇게 훈민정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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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아니 시험작이 뭐냐? 시험작이 우리 한글 만들었으니까 한번 시험을 한번 해봐야 될 것 아니여. 뭐라고? 다 봐같지? 용비어천가. 이게 뭐라고? 용비어천가예요.
용비어천가. 용비어천가. 어? 다시 말하면 조선왕조 건국을 찬양해 놓은 거야. 다시 말하면 조선왕국 건국을 정당성을 홍보하는 작품이야. 이 악장문학이 악장문학. 이해 가죠? 됐지? 가장 일반화된 문제 조심. 요것은 그러면 어떻게 했겠냐 이 말이요. 아니 요건 시험작이다겠어. 시험작. 근데 이건 언해가 되겠어 안 되겠어? 한자로 먼저 기록했겠어? 한글로 먼저 기록했겠어? 어? 다시 한글로 먼저 기록했어? 한글로 한자로 먼저 기록했어? 한글로 먼저 썼을 거 아니야. 우리 한글을. 얘가 님이 해동육룡이 나라샤 요렇게 쫙 썼을 거 아니야 한글로. 얘가지. 그 다음에 뭐라고? 세상 사람들이 한글을 다 잘 알아 몰라? 그러니까 번역해놔야지. 무엇으로? 한자로 번역을 해야지. 이것은 뭐라고? 요렇게 한글로 번역했다고 한자를. 근데 요것은 뭐라고? 그러니까 요 말이잖아. 자, 이것은 되지? 뭐가 있어? 한자를 쓴 게 아니라 한글 표기를 먼저 하고 난 다음에 뭐라고? 한자 표기했어. 한자로 요렇게 번역했어. 번역. 달라지지요. 내가 지금 아주 잘 나온 말이에요. 이게. 이걸 구별하고 있어야 돼. 이걸. 됐지? 그런 게 해동육룡이 나라샤. 그러니까 뭐라고? 밑에다 한자로 아 뭐라고? 한자로 표기를 아, 요 말이구나 하고 사람들이 본다 이 말이야. 한자로 해설해놨다고. 해설이. 됐지? 잊어버리지 마. 됐지? 그래서 그러니까 어떤 것 뭐가 번역 말 그대로 현대국어로 말하면 번역한 거야. 그게 다시 말하면 해설을 어떻게 해놨느냐. 됐지? 그 조심하라. 자, 그 다음에 옆으로 넘어와요. 어김없이 4번 5번은요. 아, 4번 더 봐야지. 3번에. 거기 한자로 적은 책이다. 사용 방법을 한자로 적었다. 맞아 안 맞아? 맞죠? 됐지? 그게 이게 뭐라고? 언해본이야. 한자로 적어갖고 우리 한글로 번역했다고. 됐지? 자, 치두음 정치음에 대한 내용은 훈민정음 해례본에 포함되어 있지 않다. 이것 때문에 이걸로 그 당시 됐지? 이걸로 정답 가는 사람이 많았어요. 자, 거기 치두음이다, 정치음이다. 그러면 요 말이 뭔 말이냐? 자, 머리 두 이빨 앞에서 나는 음이다, 치두음이다, 정치음이다 이런 말은 한자 음운체계를 설명할 때 쓰는 말이에요. 됐죠? 우리 뭐라고 한글 우리 발음의 음운체계를 설명한 것은 아니에요. 얘가죠. 다시 말하면 치두음이다, 정치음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. 중국 발음 중국 발음을 구별해 놓은 것이 정치음이다, 뭐라고? 치두음이다 이 말이야. 그러면 여러분들이 가만히 생각해봐. 우리 두시연에나 이보에 이보나 아니면 됐지? 두보에 200이나 두보에 시를 보면 운자를 맞춰서 쓰잖아. 운자, 한자, 운자. 만약에 끝자가 정치음으로 나왔다 하면 다 정치음으로 맞히는 거야. 얘가지. 그래야 리듬을 탈 거 아니야. 다시 말하면 이렇게 생각하면 돼. 아니 한자에 다섯 자, 다섯 자, 다섯 자 만약에 한시를 썼다면 제일 끝자가 아로 끝나면 전부 다 아로 끝나는 형태를 맞춰주더라. 짝 수행해서 그것도 요 말이야. 그래서 각 음마다 어째 아음인가 기역음인가 이런 걸 정리해 놓은 것이 뭐라고? 중국 한자 음계예요. 됐지? 거기서 나온 말이요.